안녕하세요. 코인채널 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설명드릴 코인은 질리카라는 코인입니다. 아, 요 코인 같은 경우 회원 전용으로 제가 또 제작을 하게 됐고요. 차트적인 부분과 수급적인 부분 그리고 호가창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요 코인은 이때 하락장이 있을 때 계속 제가 지켜봤던 그런 코인이고요. 최근 들어 이제 반등도 강하게 들어왔고 요런 부분을 봤을 때는 지금이 좀 타이밍적으로 괜찮지 않나 해서 이렇게 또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아, 요 코인 같은 경우는 처음에 수급이 제대로 들어오기 시작한 건 요때 작년 십일월 달이었고요. 요때만 해도 거의 한 이십 원 정도밖에 안 했던 코인이죠. 그 코인이 어, 어느 정도 좀 지나가고 십이월 말 정도에 좀 급등을 하게 됩니다. 이십칠일 정도에 어, 백 원대, 백십 원대로 올라가면서 어, 좀 많이 올라갔죠. 이때에 비하면. 그래서 많이 올라가고 나서 조정을 한 한 달 가까이 좀 박스권 자리를 유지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좀 급등을 하게 됐죠. 이때 이제 수급이 이 차 수급 들어온 게 이월 구일 그리고 십삼일 이런 식으로 들어갔다가 어, 한번 조정 줄 때는 또 강하게 주는 편이에요. 스타일이. 이때는 어, 백, 백칠십팔 원 정도에서 어, 구십이 원까지 조정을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 후 박스 구간으로 한 이 주 정도 한 다음에 어, 또 삼월 십일일 날 또 강하게 매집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십칠일 날 이렇게 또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매집이 굵직굵직하게 이렇게 좀 들어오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최근 들어 어느 정도, 어, 조정 후 상승 후 조정, 상승 후 조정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가격대를 조금 유지하면서 했었는데, 그때 우리가 좀 안 좋은 뭐 발표나 그런 기타 등등으로 해서 쭉 빠졌죠. 정부에서도 안 좋은 이야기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빠졌는데, 아, 요 빠진 부분에서도 포인트가 중요한 게 요 날입니다. 사월 이십일 날, 어, 주가는 쭉 빠졌지만 어느 정도 요때 빠졌을 때가 요 라인이거든요. 빠지는 라인이 지금 여기 바닥 라인까지 뺐어요. 지지하는 라인. 그러니까 상승했던 거 다 반납할 정도로 쭉 뺐습니다. 그러고 나서 쭉 올렸어요. 말아 올렸죠. 그러고 나서 조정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정부에서 발표를 했죠. 정부에서 발표하고 또 쭉 뺐습니다. 여기 지지 라인까지 쭉 뺐었어요. 처음엔. 그리고 두 번째는 요 밑에 지지 라인까지 뺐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틀 후에 강한 반등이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매집이 일어났죠. 요때 이제 금액대가 얼마냐?
거의 뭐 이백구십 원 정도까지 거의 끌어올렸죠. 거의 끌어올렸습니다. 그러다가 쭉 내렸습니다. 중요한 건 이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는 거거든요. 이때 이때도 매집을 저가로 많이 했고, 중요한 건 이때 이때 이 세 번의 매집량이 상당히 많이 됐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저점에서. 그래서 어느 정도 저는 개인적으로 요 코인 같은 경우는 테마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상당히 매니아층도 강하고 지금 시장성이 상당히 크다. 그렇기 때문에 요 코인이 한번 또 상승하게 되면 무섭게 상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매수 금액은 한 이백이십 원 정도로 해서 분할로 매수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중요한 거는 이 밑에 지지 라인까지 다 지금 어느 정도 바닥을 다졌다는 거예요. 지금 요때도 바닥 다지고 요때도 바닥을 다져서 지금 올라가야 되는 그런 음, 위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요쪽 라인대 이백이십 원에서 백구십 원 정도 어, 요 밑으로 만약에 빠지게 되더라도 분할로 매수하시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어, 제가 한 이백이십 원 정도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정찰병 정도는 필수적으로 좀 세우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을 봤을 때에도 어, 요즘 제가 최근에 지금 설명했던 코인 중에 주봉이 이렇게 보조지표가 올라가는 게 거의 몇 개가 안 됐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사월 달에 이렇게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월 달에 반등하게 됐던 이유는 바로 이 두 번, 두 번 강하게 저점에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강한 매집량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그리고 월봉으로 봐도 상당히 지금 깔끔하게 돼 있죠. 고점, 예전 고점이
주식개미 채널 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찍고 쭉 빠지는 모양새였습니다. 근데 다시 어느 정도 위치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상태에서 상당히 지금 매집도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요때 일월달 빼고는 거의 다 양봉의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 번 정도는 조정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계속 매집이 이루어져 있고, 요때도 보시면은 꾸준하게 매집이 이루어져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요 코인 같은 경우는 한번 탄력 받으면 무섭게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 대응도 좋지만 만약에 정부에서 특별하게 이상한 말만 안 하면 그래도 약간 중기까지는 아니지만 지금 어느 정도 조금 보유하고 계셔도 괜찮지 않을까 해요. 근데 요즘에 워낙 정부에서 한마디 할 때마다 하락장이 진짜 무섭게 빠지기 때문에 어, 단기 대응은 하시되 어, 가능하시면 어, 관종을 해 놓으셨다가 어느 정도 조정이나 박스 구간 자리, 예를 들어서 네 시간 봉 한번 볼게요.
요런 식으로 박스 구간 자리를 유지하면서 조금씩 올라가는 요런 모양이 있으면 다시 매수하셔도 좀 좋지 않을까 해요. 요때도 보시면 박스권 자리, 제가 항상 매수하는 그런 타이밍을 말씀을 드릴 때 보면 거의 박스권 자리에서 제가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박스권 자리, 그리고 한 시간 봉 볼게요. 계속 이 금액대 이백이십 원 라인을 지지하면서 계속 지금 박스권 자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좀 정부에서 금요일이기 때문에 또 이상한 말을 하면 주말 내내 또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한 이백이십 원으로 조금 보수적으로 잡았는데요. 가능하시면, 음, 정찰병 조금 세우시고 나머지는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차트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문제되는 부분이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호가창 대해서 요 금액은 제가 적-, 적어 놓겠습니다. 이백이십 원부터 분할 매수. 호가창 부분을 보시면 일단은 체결 강도가 팔십오예요. 팔십오이기 때문에 충분히 어, 지금은 음봉의 모양이지만 이게 양봉으로 바뀔 수 있는 확률은 충분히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매수 물량하고 매도 물량하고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물량을 소화하고 나서 쭉 빠지게 되면은 충분히 좀 바뀔 수 있다고 봅니다. 호가창 부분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가능성이 있는 그런 상태의 호가창이에요. 이 정도면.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분할 매수를 조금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제가 요 코인에 대해서 이렇게 또 급하게 방송을 하게 된 이유는 제가 이제 호가창을 계속 보고 어쩔 때는 한 제가 방송을 하기 전에 한 1시간 이상씩은 계속 보는 것 같아요. 차트적인 부분이나 수급 그런 걸 계속 확인하다가 계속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를 하는 모습을 보고서 이 정도면 그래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이렇게 늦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열한 시 때부터 봤는데 계속 이렇게 삼십 분 봉도 봤다가 제가 막 십오 분 봉도 봤다가 이렇게 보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십오 분 봉으로 보는 거는 좀 거칠게 보여요. 근데 삼십 분 봉으로 보면 조금 뭔가 안정이 돼 보이거든요. 근데 또 한 시간 봉으로 보면 또 틀려집니다, 이게. 그죠? 요런 식으로 박스권 자리를 유지를 요런 식으로 하고 있으면 요렇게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부분을 좀 확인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본의 아니게 조금 늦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은 조금 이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방송을 이 늦은 시간에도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내일 아침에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꼭 투자는 안전하게 여윳돈으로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항상 매수하시기 전에 정부에서 워낙 뜬금없이 이런 발표들을 많이 하니까 꼭 오 분 정도만 투자하셔서 매수 전에 네이버나 그런데 검색을 딱 한 번씩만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김포 사이트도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가능하면은 내가 매수하는 타이밍에 김프가 아, 거의 한 팔 퍼센트대, 팔 퍼센트대나 칠 퍼센트대 이상으로, 그러니까 팔 퍼센트 이상으로 만약에 잡혀 있을 때는 가능하면 매수를 하실 때 조금은 더 보수적으로 좀 타이밍을 보시고 매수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보통 오 퍼센트, 육 퍼센트는 그나마 좀 괜찮습니다. 어, 오 퍼센트, 육 퍼센트는 왜냐하면은 해외 거래소도 어느 정도 우리나라 김프가 보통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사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건 원래부터 그 정도 예전에 불장애 때는 더 많이 김프가 높았고, 보통 요즘에 제가 보니까 거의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대 정도가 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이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리고 외, 외국 사이트, 어, 외국 거래소가 매수세가 강할 때는 거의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조금 참조하셔서 매수를 하시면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가능하시면 내가 매수와 매도를 하실 때 한 번이라도 내가 한 오 분 정도만 투자를 하시면 그래도 조금은 더 나은 조건에서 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습관처럼 이렇게 하시면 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고요. 꼭 도움이 되셨으면 하네요. 아, 사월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해서 나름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생각을 하고 했는데 좀 좋은 결과가 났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채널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